슈카이브님을 모욕한 가짜 여래불 임선영. 슈카이브님을 모욕하는 라이브 방송 중 돌연 방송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모욕적인 욕설과 손가락 욕을 담은 영상을 유튜브에 게시한 것도 모자라 슈카이브님에 대한 모욕과 명예훼손, 허위사실의 악플을 모아놓은 슈카이브의 거짓말이라는 주제로 타인의 블로그 포스팅을 라이브 방송에서 읽어주며 슈카이브님을 모욕하고 있었습니다.
슈카이브 얘기 좀 하려고요. 이 샹놈 새끼야. 지가 영적인 어떤 초능력도 없는 놈이 어디서 까불어. 저 새끼 저거 한참 들린다 이거. 슈카이브의 앞으로의 행보는 어. 정신 못 차리게 해줬다 내가. 정신병자네. 고소해라. 사십삼 분 동안 쉬지 않고 욕을 했네. 개새끼야 이렇게 했을 때는 할만해. 죽였어도 괜찮아. 그래. 죽이고도 남아. 내가 진짜로 분노했을 때는 빛은 반드시 죽는다 그랬다 내가. 빛은 반드시 죽는다 그랬다.
그런데 갑자기 라이브 방송이 중간에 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지체 안 해야지. 이제 끝날 때 됐다란 말이야. 님들아 맞아요 안 맞아요?
돌연 라이브 방송이 중단되면서 일주일간 채널이 정지되었습니다. 이는 슈카이브님의 말씀이 참 진리라는 하늘의 메시지입니다.
햇볕이라니까요.
어, 출연진들 나는 이제 걔네들에게 다 난 기도를 했어. 걔네들에게 어떻게 해달라고 기도를 이미 했어. 분명히 기다려봐봐. 출연진이 바뀌는 일도, 일들이 생기고 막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날 거야. 출연진이 바뀌는 일도.